안녕하세요. 자연아 놀자입니다. 오늘은 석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석류나무는 이란, 발칸반도, 남아메리카, 유럽 동남부에서 히말라야에 걸쳐 자라는 낙엽 작은 키나무입니다. 이 열대 과일이 고려 초기에 중국에서 들어온 것으로 추정되며 우리나라에서 석류는 주로 남부지방에서 자라는데 전라도 전주의 석류가 품질이 좋다고 나옵니다. 추운 지방에서는 석류를 화분에 심어 관상용으로 키우기도 했는데요. 오늘날 여성들을 위한 음료로 인기가 높은 석류가 되었습니다. 또한 역사적인 미인의 대표로 손꼽히는 양귀비 클레오파트라가 젊음을 유지하기 위해서 석류를 즐겨 먹었다는 기록도 있습니다. 석류는 붉은 꽃으로 피어 빨간 열매로 익고 속에 든 씨 껍질도 온통 새빨갛습니다. 예로부터 붉은색은 사기를 제압하는 능력이 있다고 믿었는데요. 열매마다 붉은색을 가득 품고 있는 석류야말로 재액을 막아주는 과일이라고 여겼습니다. 석류 속에는 보석 같은 촘촘한 알갱이로 인해 다산과 부귀를 상징하여 시집갈 때 혼수품의 석류를 수놓아 준비하기도 하였다고 합니다. 대표적 효능으로는 여성 호르몬 유사물질인 식물성 에스트로겐이 풍부해 우울증 및 갱년기 증상, 골다공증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비타민과 폴리페놀 성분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서 항산화 작용으로 피부 미용과 노화 예방된다고 합니다. 여성 호르몬 균형을 도와 생리통과 생리불순 완화에 효과적이고 생리전 피부 트러블 진정에도 도움을 주며 동맥벽에 쌓인 지방을 제거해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준다고 합니다. 또한 폴리페놀을 가장 풍부한 과일로 칼슘이 바나나의 2배, 아연도 키위의 2배, 칼륨은 블루베리의 3배, 엽산은 크랜베리의 30배 이상 들어있어 석류 원액을 꾸준히 섭취하시면 남성의 전립선암 예방 역할을 하며 발기부전에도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자세히 한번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